자, 그리고 와인 공부의 시작과 끝.
음.
결국 이거는 이제 나중에 저희가 진도를 나갈 부분이고요.
짠. 네.
어, 정규 코스에서 정말 제대로 된 와인 tasting과 그 다음에 실전으로 와인 tasting 할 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시고 실제로 그걸 또 알려드릴 거예요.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소믈리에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, 아, 경험하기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은, 어, 실제로 또 와인들의 이런 뭐 스티커들 붙어놓는 거 있잖아요.
음.
보시면은 뭐 어디서 무슨 뭐 상을 받았니 몇 점이니 막 이런 것들이 막 붙어 있는 와인들이 있어요.
음, 음.
신뢰가 가잖아요.
네.
어느 뭐 와인 시음회나 평가 대회, 뭐 와인 관련된 어떤 행사에서 뭔가 시, 어, 입상을 했다. 뭐 이런 것들, 증표들.
음, 음.
일단 맛있겠네, 맛이 없진 않겠네, 이런 것들. 근데 이제 그런 장소에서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이제 이런 것들 붙이는지, 누가 와인을, 이런 와인들을 tasting하고 뭐 어떤 기준으로 점수를 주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. 네.
음.
그리고 와인 마리아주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죠? 와인 페어링, 와인 마리아주. 이제 와인과 가장 잘 어울리는 음식을 찾아서 이제 아, 이게 와인의 재미 아니겠습니까? 끝없는 와인 마리아주의 길. 네.
그렇죠.
끝없는 항해.
최종적인 게 아마 와인 마리아주 같아요.
네.
와인 tasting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는 어떤 음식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래서 실제로 많, 어떤 분은 제가 아시는 강사님께서는 제사 지낼 때 제주를 리즐링을 쓰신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음?
리즐링을 쓰신대.
음.
왜냐하면은 이제 그 제사 음식들이 좀 느끼한 뭐 전부치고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, 뭐 먹지 않는 제주를 쓰느니 리즐링으로 하자. 그래서 리즐링으로 제주를 쓰시고 드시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.
진짜.
그래서 최종의 정말 끝은 정말 와인은 마리아주가 아닌가 싶습니다.
야. 음. 그러네요.
어, 어, good idea죠.
제사를 할 때 정말 재주가 좋으시네요. 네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그분 정말 굉장하시네요. 네. 아, 어휴, 좀 이건 또 이제 이건 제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너무 아껴요. 이제 제가 와인 공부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이제 크루즈 손님을 모셨다가 크루즈는 스페셜리스트인데 그 몇 안 되는 그거죠.
음.
근데 이천칠 년도에 벌써 이제 크루즈 스페셜리스트 배를 한 세 번 탔을 때였는데 제가 이때 계기가 됐었어요. 손님들이 하루에 하루 종일 배만 타는 날이 있어요. cruising이라고 어떤 긴 거리를 갈 때 카리브해나 어떤 저 지중해에서도 이제 하루는 완전히 그 배 안에서만 하루 세 끼를 다 파, 파인 다이닝을 하는 이런 날이 있는데 디너 할 때마다 이제 심심하니까 와인을 드시는 거예요. 근데 당연히 제가 와인에 대한 전문가일 거라 생각하고, 야, 안 대표, 이 뭐랑 먹지? 그리고 제가 그때 했던 말, 음, 당연히 스테이크니까 레드 와인이죠. 음, <laughs> 뭐 손님들의 어떤 시선이 막 급격히 흔들리는 동공. 아, 이 공부해야겠다. <laughs> 네. 내가 이제 크루즈 행사를 계속하려면 브이아이피분도 모시려면 해야겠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와인의 시작과 끝은, 제 와인의 시작은 크루즈 여행이었다. 네. 뭐 있어 보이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. 쫄려서 공부했어요. 제 업을 <laughs> 정말, 어, 잘하기 위해서.